알아두면 쓸데있는 신박하게 돈되는 부산재개발 시월 첫 주차 소식 말씀드릴게요. 세 개입니다. 광안 칠 구역 정비구역 지정 공람이 떴습니다. 빨라요, 속도가 제법. 수영 이 구역 구역 지정 공람이 떴습니다. 예, 수영 일은 들어보셨는데 이는 좀 생소하시죠? 말씀드릴게요. 자, 하단 이 구역 추진위원회가 승인되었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광안 칠 구역 지정 공람이 떴습니다. 광안 칠은 어디냐? 광안 오는 많이 들어보셨잖아요, 그죠? 광안 오 바로 인근입니다. 자, 여기가 지하철 이 호선 광안역 아래쪽이죠, 그죠? 아래쪽으로 보면 여기 광안 쌍용이 있죠. 광안 쌍용. 요즘에 알알급은 십사억 정도 한다는 이 광안 쌍용 팔사가 그 맞은편 자리 여기가 예, 광안 오 구역짜리입니다. 아시죠? 여기 이제 조합 설립 인가가 곧 나겠죠. 예, 조합 설립 총회까지 다 했으니까 조합 설립 인가가 곧 나겠죠. 고, 지금 여기는 광안 오 구역이고 광안 칠 구역은 요 자리예요. 요 자리. 요 자리. 여기 지금 금련산역까지 여기 보시면은 삼정 그린코아 아파트 있거든요. 삼정 그린코아 아파트 빼고 요렇게 요 자리에 보시면 됩니다. 요 자리. 요 자리가 예, 광안 칠 구역 자리예요. 예. 지하철은 금련산역으로 가게 되면은 예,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전체 구역 면적이 구만 천 제곱 정도 되거든요. 구만 천 제곱 정도. 그러면은 뭐 대략 뭐 한 천팔백 세대 정도는 들어올 수 있는 그 정도의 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일단 제가 확인한 바로는 여기에 건립 세대수는 현재까지 기준으로는 천칠백십칠 세대, 약 천칠백 세대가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여기에 조합원 숫자는 예, 한 천백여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건 정확한 게 아니에요. 조합원 숫자는 지금도 늘고 있을 거예요. 왜? 조합 설립 전까지는 조합 숫자가 한 번 늘어날 수 있으니까. 무슨 말입니까? 내가 여기에 다물권자예요. 물건 갖다가 뭐 다섯 개, 여섯 개 들고 있어. 그런 사람 많거든요. 실제로 그 통건물 빌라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거 갖다가 다 쪼개기를 해가지고 물건은 전체 원래는 한 개였는데 그 빌라를 다 쪼개가지고, 아니 원룸 같은 걸 다 쪼개가지고 예, 여덟 개로 만드는 거예요. 여덟 개로. 그러니까 조합 숫자가 늘어나는데 이 여덟 개를 내가 갖고 있다가 조합 설립 이전에는 이걸 팔아, 팔아도 입주권이 주, 주어지거든요. 무슨 말인가 하면은 조합 설립 이전에는 다물권자 물건을 사셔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이야기예요. 조합 입주권에는. 그러면은 현재는 조합원이 한 명인데 이걸 다 하나씩 팔게 되면은 일곱 명이 더 늘어나게 되는 거죠. 한 명의 조합원이 여덟 명으로 둔갑하는 마법이 나오는 거예요. 여기가 그런 동네입니다.
그래서 현재 조합 숫자가 약 천백 명이라고 하는데 아무 의미 없는 숫자입니다. 여기는 예, 뭐 천삼백 명이 될지 뭐 천사백 명이 될지 아무도 몰라요. 일단 건립 세대수는 한 천칠백 세대 짓는다고 하는데 뭐 천팔백 세대 정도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기는 그 지금 단순 계산을 해보면은 일반 분양이 한 사백 개 정도 나오는 걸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런 사업성 보고 들어간 자리 아닙니다. 예. 사업성이 되게 안 좋잖아요. 그죠? 사업성이 되게 안 좋은데 그래도 여기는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가? 예. 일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광안 오는 이렇게 좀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그죠? 예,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서 광안대교 쪽에 view를 보려고 하면은 예, 요쪽, 요쪽, 요쪽에 배치된 세대만 예, 광안대교 view가 나오겠죠. 광안 쌍용도 마찬가지거든요. 요 전면에 있는 얘들만 광안대교 쪽에 view가 나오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여기에 있는 광안 칠 구역 같은 경우에는 예, 이 비치를 따라서 요렇게 길쭉하게 지금 구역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일 단지, 이 단지 갈라집니다. 중간에 길이 있어서 가지고. 어쨌든 요쪽에 전면, 전면동에 있는 그 전면 쪽에 있는 동들은 무조건 광안대교 view가 나온다는 거지. 그죠? 훨씬 많은 숫자에 광안 오보다 훨씬 많은 숫자가 광안대교 view가 나온다는 이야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조합원 분양가, 뭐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 뭐 평당 삼천 해가지고 한 십억이다 칩시다. 조합원 분양가 십억이다. 예를 들어서 이 가정이에요. 자, 조합원 분양 안 받, 안 받으실 겁니까? 무조건 받겠죠. 아니, 여기에 십 년 넘어 있는 구축, 그 광안 쌍용예가가 지금, 예, 광안대교 view가 나오는 게 십사억을 찍고 있는데, 여기에 조합원 분양가 십억이라면은, 아이고, 왜 싸나? 받겠죠. 일반 분양은 무조건 십억 이상을 받을 자리이기 때문에. 그래서, 어, 여기는 사업성 이런 거 보고 들어가는 자리가 아닙니다. 예, 이거는 좀 길게 보고 보셔야 되고, 광안 오보다는 광, 광대, 광안대교 view가 나오는 그 라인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여기는 삼익비치 다음으로 저는 여기가 상당히 가능성이 높은 구역이라고 생각합니다. 삼익비치는 사실상 일 대일 재건축이잖아요. 그죠? 여기는 뭐 일반 분양이 그래 많지는 않지만, 몇 개는 나오겠지만은, 그죠? 한 삼백 개, 사백 개는 나오겠죠. 암만 적다 하더라도 삼백 개 이상은 나오지 싶은데, 여기에는, 예, 조합 분양가 평당 삼천 때려도 충분히 저는 수익이 남을 거라 생각하거든요. 그냥 문제는 시간이에요. 시간. 문제는 시간. 게다가 하나 더, 이 지하철 금련산역 같은 경우에는 바로 초역세예요. 일, 이 분이면 갈 수 있거든요. 단지에서 출발하면은. 게다가 초등학교는 여기에는, 어, 초등학교는 광안초로 가게 됩니다. 초등학교는 살짝 거리가 있죠, 그죠? 초등학교에 가려면 한 오 분 정도는 걸어가야 될 겁니다. 초등학교는 살짝 거리가 있는데, 그거 빼고 대신에 여기는 광안대교 view가 나오는 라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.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여기는 그냥 진짜 입장권으로 생각하고 접근하셔야 됩니다. 입장권이라고 생각하고. 그리고 이제 정비구역 지정 공람이 떴으니까 앞으로 늦으면은 일 년 정도 뒤에 구역 지정으로 확정이 될 거예요. 그 사이에도 무슨 무슨 평가 받는 게 되게 많거든요. 그럼 일 년 정도 뒤에 뭐 내년도 여름 좀 돼가지고 이제 정비구역 지정이 된다. 그럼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거든요. 그죠? 그러면 이제 추진위 만들고 조합 만들고, 예. 광안 오하고는 거의 물리적인 시간차가 지금 일 년 좀 넘게 한 일 년 반 정도 난다 보시면 돼요. 광안 오하고 차이는. 대신에 입지적으로는 여기가 더 우월하죠. 광안 오는 지금 프리미엄 거의 뭐 이억 가까이 주셔야 돼요. 프리미엄만. 예, 되게 비싸요, 지금. 지금 이제 조합 설립까지 갔으니까는, 예, 당연히 뭐 비쌀 수밖에 없는 거고, 이제 광칠 같은 경우에는 그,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. 광안 오는 이제 정비구역이 지정이 된 뒤에는 다주택자는 들어가기 힘들죠. 왜냐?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은 공시가가 이억 미만이라 하더라도 그 취득세 중과에 대한 혜택을 주지 않습니다. 그런데 광안 칠 구역 같은 경우에는, 광칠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정비구역 지정이 안 됐잖아요. 그죠? 이제 정비구역 지정 공람이 있던 상황이기 때문에 정비구역으로 지정되기 전까지는, 예, 다주택자라 하더라도 내가 집이 열 채가 있다 하더라도 여기 광안 칠에 공시가 이억 미만짜리 사게 되면은, 예, 취득세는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. 그런 장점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지금, 예, 다주택자 투자자들이 좀 많이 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광안 칠에 다세대 원룸주택입니다. 원룸주택. 원룸 같은 경우에는 한 일억 육천 정도 합니다. 좀 오천만 원에 지금 세입자가 살고 있어요. 엘비 없습니다. 그럼 실제 인수가는 일억 천 정도입니다. 뭐 이런 것도 있다. 공주가가 대략 한 오억 사천 정도 되, 아, 오천사백 정도 되던데 대충 이 정도 나올 거예요. 원룸 같은 경우에는 한 오천, 오천오백 정도. 투룸 같은 경우에는 한 칠천, 칠천오백 정도. 그 정도 보시면 될 거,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어, 상당히 보수를 잡았습니다. 저도 일단 공주가 정도대로 감평, 감평가가 나왔을 때 프리미엄은 한 일억 오백 정도다. 예. 대신에 이런 거는 정말 길게, 길게 가져가야 돼요. 길게. 대신에 수익은 아마 날 겁니다. 그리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. 앞에서 보셨듯이 광안 칠 같은 경우에는, 예, 전면동에 위치해야지, 전면동에 위치해야지, 예, 광대view가 나오잖아요. 그죠? 비치 쪽 view가 나오잖아요. two 라인으로 짓겠죠. 이쪽 라인하고 이쪽 라인하고 뒷동에는 작은 평수가 들어가겠죠. 당연히. 그러면 방금 보셨던 그런 물건들, 이런 물건들 가지고 계신다면은 이런 물건들은, 예, 팔사 타입 신청이 안 되겠죠. 예, 작은 타입밖에 신청이 안 되겠죠. 그죠? 예, 그런 단점도 있어요. 대신에 수익은 날 것이다.
많이는 아니더라도 수익은 날 것이다. 입지는 광안리 최고의 입지고 역세권 대단지 브랜드 광대뷰가 나온다. 완전 평지로 광안리의 우수한 인프라를 이용하기 편리하다. 그 바닷가까지 걸어서, 예, 무조건 삼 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. <laughs> 멋지죠? 당연히 일 군에서 하이엔드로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. 리스크는 조합원 숫자가 많아서 일반 분양이 한 사백 개 정도밖에 안 나온다. 대신에 일본가를 높일 수 있다. 초기 재개발에서 길게 가져야 하니까는 큰 자금이 묶이는 무거운 물건보다는 투자금 최소 매물 이런 거를 추천드립니다. 대신에 팔사 못 받습니다. 이런 거는 팔사 배정받기 쉽지가 않을 거예요. <laughs> 그 장, 장단점이 다 있죠. 예. 그 지연에 대한, 시간 지연에 대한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해서 적은 투자금을 가져가게 되면은, 예, 그 팔사타의 국민평의 신청을 못하게 되는 그런 리스크도 또 안게 되는 것들이죠. 장점과 단점은 항상 공존하니까 내가 어떤 선택을 할 건가. 야, 난 아무래도 팔사를 해야 될 것 같아. 그러면 감정가가 좀 더 큰 걸 해야 되겠죠. 그럼 더 큰 자금이 묶이게 된다고요. 그죠? 자금이 더 큰, 큰 자금이 묶여요. 그러면 예상대로 이게 스케줄대로 안 흘러가고 더 delay 되고 지연이 됐을 때 해지할 방법이 없어요. 왜? 큰 돈이 묶여 있으니까. 선택을 하셔야 돼요. 선택을. 그러면 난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. 저라면은, 저라면은, 예, 적은 투자금으로 시간에 대한 리스크를 헤지를 하겠습니다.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지연되는 경우가 다반사이기 때문에, 다반사이기 때문에. 이런 것도 있고요. 또 하나 더. 이건 투룸이에요. 투룸. 투룸인데 얘는 임대사업자 물건입니다. 그래서 임대사업자를 승계하는 조건으로 하는 겁니다. 언제까지? 삼십일 년 삼월달까지 임대사업자 물건입니다. 대신에 싸요. 투룸임에도 불구하고, 예, 인수가는 일억입니다. 매매가 일억 구천인데 구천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인수가는 일억입니다. 얘는 엘베도 있어요. 이 건물은 엘베가 있기 때문에, 어, 임, 임차인 구천만 원에 있는 임차인이 나간다 하더라도 바로 임차인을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왜? 엘베가 있으니까. 얘는 감, 공주가가 한 육천팔백오십 정도 되니까는 뭐 감정가 한 칠천이라 보고, 그러면 프리미엄이 일억 이천 정도 됩니다. 어, 이 정도면은 뭐 괜찮다. 대신에 임대사업자를 승계를 해야 된다. 궁금하시면은 여기 태양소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세요. 도대체 무슨 말이야? 임사자 승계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? 전화하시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이게 임대사업자 물건이 아니라면은 프리미엄 수준은 한 일억 육천 정도 됩니다. 예, 그래서 임사자 물건이 싸요. 쌉니다. 예, 요 정도 분위기입니다. 광안 오 말씀드렸고.